해보자. 다시 한번 <laughs> 어, <진짜>. 아, <laughs> 뭐 완벽하게 때려가지고 안 나오게 하자. <laughs> 전혀 건전치 못하는 즐거운 <laughs> 우리말 문제풀이 시간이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나란 말씀이 우리말퀴즈쇼 진행을 맡은 마리플로우스. 그리고 옆에는. 장대감이올씨다 반갑네, 여러분. 우와 반갑습니다. 요 나란 말씀의 우리말 퀴즈쇼는 한국 고전 번역원 그리고 취직 제작 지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취직 도 증상 증상. 혹시 이 한국 고전 번역원이라는 기관을 다들 처음 접하는 기관일 거라 소개 좀 가능하시겠습니까? 하이, 것도 한국 고전 번역원 하면 바로 소관일세. 옛날 책들을 한글로 번역을 해서 보기 편하게 제공하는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여섯 명의 게스트들 안 만나볼 수가 없겠는데요. 오른쪽에 계실 우리 오토가도 루키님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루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진행한거 있는 자격증 중에서 제일 높은 토픽 이라는 시험에서 6급을 받았습니다 네. 아 그게 얼마나 높은가요? 어, 제가 알기에는 대학교 대학원 나갈 수 있는 수준이라고 들었는데 논문 전원을 읽을 수 <laughs> 있는 정도? 네. 그럼, 어? 오 알겠네 그냥. 대감 대감 대감, 광대뼈 내리세요 아아 왜왜 반갑다 나는 치의직의 아이돌 대요롱이라고 한다 어! 잠깐만 지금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아 이번 <laughs> 방송을 한국고전번역원 대외협력처장님께서 직접 보신다고. <laughs> 아 이제. 내가 <laughs> 그걸 빨리 말해야지. <laughs> 안녕하세요. 요론이입니다 특기는 중국어고요. 대신 하겠습니다. <laughs> 어... 잠깐만 아, 영국인이요? 네네 헤이 헤이 두유노 검은도 뭐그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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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요녕하아요아아아아아아아아아요아아아아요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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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사카 출신 미토미로하라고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오, 오 반갑게. 대판이라. 네. 혹시 도톤보리 가 봤는가? 네. 도톤보리에 대한 역사 아시우 도톤보리가 그 있어요? 어, 어, 어 도톤보리가 말이요. <laughs> 그 자리가 왜 도톤보리라고 불리게 된 거냐면은 네. 이제 전국시대가 벌이 네, 네. 출연이... 아, 왜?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그로하 님도 한국 능력 시험 등급을 높게 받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1년 만에 6급 <laughs> 탔습니다 <laughs> 와! 2년 만에. 1년 만에. 안녕하세요. 에 저는 한국 사람인데, 아, 일본어 학과 출신, 뭐, 일본에서 1년 <laughs> 교환 유학을 갔다 온 토종 한국인 이글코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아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왜 오른쪽에 우리 후추님의 경우에는 대감에 엄청난 팬이라고도 밝혀주셨거든요. 네, 흠모자요? 맞아요, 대감! 아요 저기, 그 미안한데 주변에 차사들 불러가지고 좀 끌어내주게. 위험한 사람이 하나 들어있는 것 같은데. <laughs> 요번에 복장이 되게 특이한데. 제감님의홍문을 찍기 위해 니다나나 <laughs> 나 조퇴 가능하가나 어? 조퇴 하고 싶어. 제감 뒤를 한번 보시겠소? 하지만 오늘 이렇게 즐거운 날에 기간 열심히 끝까지 좋다. 해야 된다는 거. 사실 한국인이지만 한국어를 잘 못합니다. <laughs> 오늘 <laughs> 과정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웃음> 배우겠습니다. <웃음> <웃음> 저희 저는 일본인이 하드캐리 해야 될것 같습니다. <웃음> 어... <웃음> 우리 또 나란 말씀이가 어떤 계기로 이렇게 방송이 진행이 됐는지 얘기하면 좋을 것 아니겠는가? 오늘은 10월 9일 한글날이요 올해 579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훈민정음 헤르본이라고 해서 이 책에 정통 11년 9월 상한이라 고 적혀있는데 이를 근거로 격이 1446년 10월 9일을 한글날로 확정짓게 된 것이오. 이런 뜻깊은 한글날에 우리말과 함께 걸어가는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번에 진행해보게 되었습니다 <목소리> 어, 자 그러면은 어느 정도 예열이 된것 같으니 본격적인 1라운드 문제로 슬슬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어. 9개의 객관식과 하나의 주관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앞에 지금 부저를 누른 팀에게 답을 말할 기회가 주어지고 정확히 5초 안에 대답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첫 번째 문제입니다 삼봉이 땡땡을 알아서 이웃이 모두 멀리하였는데 공이 아침저녁으로 보살폈고 죽어갈 때에는 시체를 끌어안고 통곡을 하니 사람들이 슬퍼하지 않는 자가 없었다 빈칸에 들어갈 말을 골라 주십니다 1번 전병, 2번 곡병, 3번 홍대병, 4번 연병 네 지금부터 팀 논의를 통해서 부자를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그팀 공사 나왔나요? 어? 그팀 벌써 전병이 나왔나요? 연병? 어? 왜냐면 옛날에 죽을 만한 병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연병은 그문 q 병 아닌가요? 연병은 그, 거 아니야? 연병 떠내할때그 연병 아니야? 자 그러면 은 정답 한번 확인해 봐야겠지요? 음 정답은? 맞습니다! 이 후추 도령이 얘기한 이 연병은 설명은 다 틀렸는데 보기만 맞춘 4번은 전염병을 가진 병을 통틀어서 말하는 말로 연병을 사용하오 이렇게 해서 흑팀 1점을 획득하시게 되었습니다 와우 왜 맞췄지 내가? 아니 난 어, 제일 의아한 게 뭐냐면은 풀이 과정이 다 틀렸는데 정답이 맞았다는 거야 음. 하지만 말하신 것처럼 그냥 찍기가 아니에요. 어떤 근거라도 있으시면 은 저희가 정답으로 인정해드리고 뭐, 있기 때문에 이런 뭐, 태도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에이. 자, 다음 문제 넘어가보겠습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김덕생이 위급한 순간에 자기 목숨을 가볍게 여기고 힘을 다하여 잠깐 사이에 손으로 사아온 애를 쓰러뜨렸으니 그 공이 매우 큽니다. 1번 귀신, 2번 짐승, 3번 사람 4번 저기요. 자, 이 문장을 잘 읽으셔야 되는 게 잠깐 사이에 손으로 쓰러뜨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손으로 잡고 싶은 거 골라 봐. 어. 네, 네. 사냥감을 고르는 어... 좋습니다. 잡을 수 있는 존답은 1번 쥐신. 네? <laughs> 뭐뭐뭐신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으신가요? 네, 네. 음, <laughs> 시간여행을 해버렸네요 친구니까 뭐 어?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와, 안 보이구나 여러분은 아, 참. 정말 귀신 고칼 노릇이다 라는 어... 속담이 떠오르는 답변이었습니다 <laughs> 정말 네, 귀신 시나라 까먹는 귀신. 소리네요 <웃음> <웃음> 자 그러면은 정답일지 확인해주세요 네, 아 틀렸습니다 네, 아. 기회는 흑팀에게 대신 돌아갑니다 이렇게. 무엇이요? 우리 그 드높으신 세종대왕님께서는 민심이 좋았습니까? <laughs> 아니, 내가 죽길 바라는 거요? 아니, 아니. 그니까, 러 세종대왕님 임기 시절에. 우리 <laughs> 임기? 임기라고? 세종대왕께서 임기 시절 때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 어, 민심이. 좋은 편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거기에 okay. 어. 좋았다고요. 어. 아, 3번 사람. 아. 좋습니다. 3번 사람. 민심을 손으로 잡았다라는 로아 님의 큰 뜻이 담긴 답인 것 같습니다. 네. 과연 정답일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들렸습니다. 아. 네, Q&A 시간 실제 발표하도록 합니다. 아. 네. 네. 루키님 정답은요? 2번이에요 2번! 2번! 2번. 짐승! 어. 왜냐면은 귀신은 못 잡을 거 같고요 사람은 잡으면 안될거 같고요 <laughs> 적도 사람이니까 잡으면 안 돼요! 아... 아 적도 아, 잡으면 안 되는 거... 음. 아... 그러니까, 대한민을에 했는데 어. 참는다고? 아, 아니 난못잡아 아, 정답은요? 맞습니다! 지금 나왔습니다. 객관식 문제와 다르게 주관식 문제의 경우에는 제한 시간 동안 조원들끼리 상의하여 가운데 정답을 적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럼 문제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영수가 에만 하고 분명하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 출처를 음. 잘 보세요. 음. 오, 와, 여기 도각도각 도각, 도각, 소리가 여기 저기서 퍼져 나가는. 자, <S> 어! 과연 흑팀 정답 아, 잘 적고 있는지. 자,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생각하고 있는 답이 있으신가요? 아예, 오늘 이거는 이거. 아니 이거, 아 이거. 아니, 이거. 지금 제대로 이거. 유출을 이거 하고 ]imdi지. 있는 중이요? 아니, 뭔데? 아 뭔데? 뭐라 적었길래 저렇게 아, 난리가 난리요어 일단 흑팀은 오늘 누군보다 웃음상을 차지할 것 같습니다. 아 어, 좋습니다. 그러면 소관이 백팀 한번 정찰하고 음. 오도록 하겠네. 여기 백팀 지금 정답을 유추하셨으니까 한번 적어보시겠습니까? 아 좋습니다. 이게 논의 끝에 나온 결과지? 음, 논의가 안 돼요. <laughs> 아, 녹이가 어플이하 아니, 저도 생각에는 이게 정답이 맞다고 생각하시오? <laughs> 이거 모르겠네. 인센트. <laughs> 아, <laughs> 아, 알겠습니다. 일단은 잘 모르겠다. 알겠네. 자, 두 번째 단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개판으로 풀고 있어서 단서를 드려야 될듯 하네. 네 글자. 네 글자이고. <laughs> 네 글자. 글자입니다. 네 글자입니다. 글자. 이거? 애교 부리기 아기인줄 알았는데 아닌데 <laughs> 송영수가 애교 부리기만 하고 분명한 걸 하지 않았으면 이 이거, 이거대로 문제 있는 자 모두 제출해주세요. 네. 아야 어 양쪽 정답이 모두 화면에 지금 공개가 되었습니다. 네 백팀에서 횡설수설 흑팀의 비리하기로 나왔는데요. 죄송한데 삐리하기 혹시 어떤 뜻인지 설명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동상도에서 어리버리한 사람한테 쓰는 말입니다. 답이 참삐리하네요 예, 백팀은 횡설수설이라고 적으셨는데 횡설수설 우물쭈물 뭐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봤는데 우물쭈물만 하고 이렇게 이런 느낌은 말이 안될것 같아서 그냥 일단 적었는데 자신이 없습니다. 저송합인다 정답 이둘 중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정답은 없는 거 아니야? 있습니다! 자이 중에 하나 정답이 있습니다! 자 정답은 횡설수설 조리 없이 말을 이렇쿵저렇쿵 짓거림이란 뜻입니다. 이게 1라운드는 최종 마무리되게 되었습니다. 네, 2라운드에 들어가 볼까요? 자, 1라운드와는 살짝 다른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건데요. 뒤에 보시는 10개의 주제들에 맞는 한글날 문제가 나올 건데요. 앞으로 나오신 다음에 문제를 듣고 똑같이 부저를 눌러서 정답을 맞춰 주시면 되는데요. 자신 있을 것 같은 주제를 잘 골라서 나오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첫 번째 주제는 무엇이오 장소입니다. 팀원번을 상의해서 앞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내가 나가겠어 트레버 클럽 출동 <laughs> 백팀 한혜소저 흑팀 이글컵소저 나오시게 되었습니다 한국여행 많이 많이 다녀왔습니다 오오 <웃음> <웃음> 저희 팀원이 다 집돌이 집순이라서 제가 나왔습니다 <laughs> 아, 그나마, 그나마 바깥 경기를 많이 본 사람으로서 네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조선 초에 창건되어 전궁으로 사용되었으며 대표적인 건물로 근정전 광화문이 있다 시경에 군자 만년 개일경복에서 이름을 따고 자 한의소자 먼저 누르셨습니다 경복궁 발음 완벽합니다 아, 정답 맞습니다 자 아니, 하나님 어떻게 경복궁인 걸 맞추셨나요? 음? 이거 어떻게 못뭐 맞출 수가 있지? 정말 어? 어... 제 은퇴 방송인가요? <이 좋아 dietary> <소유가 Dynamica> 자, 다음 문제 주제 나갑니다. 다음 문제 주제는... 아 독서가 앙후추 아니 자 저로 말할 게 같으면 최근에 읽었던 책 장군의 딱히 뭐 그렇게 중요한 인물은 아니었군요 버림 편이었습니다 <laughs> 아 노란서죠 걔가 네, 아무래도 만화책을 많이 읽습니다 아, 네, <laughs> 문어에 아, 네, 들어가긴 하네요 아 좋습니다 아 저는 책이랑 안 친한데 이상하네요. 책이 발명된 지좀몇 천년이 지났는데 책을 안 봤다니 의아함이 좀 들긴 하지만. 문제 주세요. <laughs> 조선 시대 왕명의 전달과 국왕을 보좌하는 업무를 맡았던 승정원에서는 국왕에게 보고되고 처리된 모든 일을 하루도 빠짐없이 기록했다. 그 기록은 3,206,600건으로 늘었거든요. 국왕은 승정원 일기입니다. 정답! 어? 정답은 승정원, 승정원 이기 정답입니다! 아 아, 싸우지 마세요. 싸우싸마 싸워줘. 싸워줘. 싸워. 쟤네 싸워요. 설명 듣고 가엄마 설명듣고가승0원 일기는 <laughs> 그 기록이 약 2억 4천만 자에 달하는 방대한 분량으로 2001년 유네스코 세계 기록 유산에 등재된 아주 중요한 기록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것 같겠소이다. 부추도령, 예. 마라책 읽은 게 소용없게 됐는데 괜찮겠소이까? 아, 근데 스, 어? 승용원이 이 시기까지 왔으면 제가 이겼습니다, 진짜. 아. <laughs> 3기가 나와도 못 맞출 것 같습니다. <웃음> <웃음>

전혀 건전치 못하는 한국고전 번역원 치즈스카우라는 <laughs> 즐거운 우리말 문제풀이 시간이요 하지만 그분들도 웃고 계실 거라 생각해요 음... 좀 뿌듯합니다 어떻게 웃을지가 더 중요하긴 한데 자 일단은 <웃음> <웃음> <laughs> 자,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전해졌다고 알려진 이것은 옛문헌에 만초, 번초, 남만초, 고초 등 여러 이름으로 기록되었다. 익으면 빨갛게 생긴 이것은 가루라네요. 어, 호추 도령? 지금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항상 손쉽게 먹는 김치에도 그냥 잔뜩 들어가고... <laughs> 요롱이, 너그 정도 <laughs> 아니야! 아니야. 고추. 고추. 정답이 맞습니까? 맞습니다. 여기 어? <laughs> <laughs> 아, 저 봐준 거야. 어? 저 봐준 <laughs> 거야. 역시 조미료. 지금 슬슬 글 상자의 글이 올라오고 있는데 드디어 난이도가 맞춰졌다. 아, 어느덧, 이 한글날 우리말 퀴즈쇼, 나란 말싸미를 마무리할 시간이 왔는데요. 오늘 다들 재밌었나요? 야! 첫 치즈잭 제작 지원 콘텐츠로 이렇게 준비를 좀 열심히 해보았는데 다들 즐겨주셨다니까 너무너무 다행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2라운드 각팀 개인전도 마무리가 되었는데 지금 최종 점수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점수? 백팀 20점 그리고 흑팀이 25점으로 흑팀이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려요. 고전 번역원을 대신하여 대독해 드리겠습니다. 우수상, 성명 이글코 로하 호추 드려. 자, 축하드려. 자, 벌써 헤어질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간단하게만 한 분씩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백팀 너무 고생 많았 한국어 6급 자격증과 5급 자격증이 있는 우리 든든한 팀원들 덕분에 3시간 동안 정말 유익한 시간 그리고 재밌는 시간 보냈습니다 준비해 주신 한국 고전 번역왕 분들과 칠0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뭐, 뭐, 아니 왜, 왜 똑똑해진 것 같지? 갑자기 지능이 폭주하는데 조금 <laughs> 우승해서 기뻐요 근데 저는 <laughs> 한국어 능력시험 6급 반납해야 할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했습니다. 응. 와, 잘한다. 잘한다 자, 다 같이 재미가 있었다. 있었다. <laughs>